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10월 17일 화요일입니다. 시장은 항상 그죠, 새로운 테마들이 만들어지고 시장은 죽지 않습니다. 지금 보면은 <clears throat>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뭐 그런 어떤 분쟁으로 인해서 우리 주식시장에 가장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 유가라든지 그다음에 뭐 그죠, 석유라든지 자원 관련한 뭐 식량, 그죠? 그 다음에 전쟁, 방산 뭐 이런 쪽으로 움직이는데, 어제 또 어떤 테마가 하나 만들어졌냐면은, 자, 그걸 보기 전에 지금 우리 시장은 어떻냐면은 이 미국 시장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는데, 미국 시장이 어떤 모습을 보여줬냐면은 이렇게 상승 방향을 딱 그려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조금 반등을 시도했다가 뭐 꺾어졌다가 이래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여튼 그래서 지금 중동의 어떤 사태에 대해서 좀 무관하게 움직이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어제 보면은 브롬 관련한 테마들이 좀 형성됐거든요. 이제 브롬이 뭐냐니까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원자번호 35번, 그죠? <clears throat> 비금속 원소다. 그죠? 실온에서는 색깔이 적갈색이지만은 이제 휘발성 액체다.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방염 물질이기 때문에 뭐 많이 좀 사용이 되고, 또 그 어떤 부분이 있냐면은 또 그 생산 과정이 조금 그죠, 좀 화재를 일으킬 수 있는 뭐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뭐 오존층을 파괴한다, 위험이 크다, 이래서 뭐 항공우주라든지 뭐 군사 이런 부분에 좀 사용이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이스라엘에서 거의 뭐 99%를 우리가 이제 그 각 나라에서 수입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니까 지금 이스라엘이 지금 현재 전쟁을 하고 있으니까, 그죠? 이런 부분들 때문에 지금 테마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런 게 이제 여튼 하여튼 뭐 시장에서 어제 저도 아침에 이제 이 브롬 관련한 얘기가 나와서 뭐 한창 산업만 이렇게 올려놨는데, 뭐 살짝 뭐 음봉에서 그죠? 뭐 바로 이제 좀 상한가를 만드는 요런 패턴들을 좀 보여줬습니다. 이 분봉을 보면은 요런 어떤 패턴들을 보여줬는데, 같이 뭐 JI테크라든지 그죠? 뭐 요런 종목들도 상한가를 가지고, 코오롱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시간이 뭐 상을 쳤다가, 저희들 어제 제가 우리가 요거 트레이딩 했다 이렇게 했는데 또 안 팔으신 분들은 이제 시간에 상한가 뭐 그거나 뭐 장중에 파는 거나 뭐 거의 비슷한 가격인데 그런 팔기회를 주면서 요런 부분들이 또 보면은 요런 게 강해졌을 때, 그래서 좀 보면 코오롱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어제 거래량도 살아나고 했기 때문에 좀 더 추가적인 모습, 폴라리스 우노 같은 요런 패턴들도 조금 그죠, 살아있고, 지금 보면 시장이 대장을 필두로 해서 이렇게 좀 순환하면서 움직이는 경우도 많거든요. 여기 이제 뭐 석유나 가스, 그래서 그 외에도 뭐 진영도 있고 경인양행도 있지만은 지금 현재 시장에서 브롬 관련한 종목으로는 한창, JI테크, 코오롱플라스틱, 폴라리스 우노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